오케이.
시작.
음.
안녕하세요. 커피하는 남자 이정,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커피하는 남자 이정민.
음악하는 여자 우진솔입니다. 저희가 영상을 사실상 하나, 어, 하나 올렸는데, 그치?
한 개, 딱 한 개. 프롤로그를 제외하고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깜짝 놀랐어요.
너무 좋아서, 네.
깜짝 놀랐어. 완전 깜짝 놀랐죠.
일단 먼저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뭐야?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 댓글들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피드백을 얻었는데 그 중에서 굉장히 많았던, 공통적으로 많았던 피드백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뭔지 아시나요?
네, 커피 도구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이제 이런 저희들이 쓰는 장비에 대해서 좀 설명해 달라는 그런 의견들이 많아서 오늘 저희가 그거를 특별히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했습니다.
음, 음, 음.
네.
음. 저희가 일단 오늘은 이 커피 도구를 설명하는 시간들을 가질 건데, 저는 사실 커알못이라서 이 커피하는 남자 정민 씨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저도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커피 도구에 대해서 좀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친절히 이제 설명을 해서 여러분들도 쉽게 납득하고 이해하실 만한 그런 내용을 준비했으니까 댓글 남기신 분들은 이번 영상 참고해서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바로 뭐 본론으로 들어갈까요?
네, 가보죠.
네, 그러면은 오늘 저희가 이렇게 이 아래에 보시면 저희가 평소에 사용하는 이제 도구들을 준비했는데, 어, 그러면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커피 내릴 때 아까 그 어떤 커피를 좀 잘 아시는 분이 남겨주신 드립퍼, 이게 바로 드리퍼입니다.
음.
이게 네, 이게 바로 드리퍼입니다, 여러분.
이게 드리퍼인가요? 조금 더 자세히.
커피를 내릴 때 가장 중요한 도구 중에 하나죠. 없어서는 안 될 물품이고요. 이거는 칼리타 웨이브라는 드리퍼예요. 칼리타 웨이브라는 드리퍼고, 드리퍼 종류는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저희가 쓸 수 있는 도구는 굉장히 많고, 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인터넷에 쉽게 그냥 검색하시면 여러 가지 드리퍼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근데 저희가 이 칼리타 웨이브를 왜 선택했냐? 어, 장점이 굉장히 많은 친구예요. 이제 저는 커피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지만 음악하는 여자 진솔이는 초보자다 보니까 어, 커피를 내릴 때 좀 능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가장 잘 어울릴 만한 드리퍼를 제가 일부러 선정해서 여러분들도 쉽게 집에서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선정을 한 겁니다.
음.
그리고 이게 장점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 필터가 좀 특이해요. 이렇게 모양이 좀 이런 끝에 보시면 이렇게 약간 구부러져 있는 모양이 특징인데, 보통 기존에 칼리타라는 드리퍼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밑에 구멍이 세 개가 뚫린 그런 드리퍼인데, 그거는 일반인분들이 추출하기에 좀 어려웠어요. 왜냐면 물줄기를 이제 정확하게 좀 컨트롤 해줘야 되는 섬세함이 필요했었거든요. 근데 칼리타 웨이브는 그런 단점을 좀 보완하고 추출 속도가 기존의 칼리타는 좀 느렸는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필터를 만들어냄으로써 추출 속도가 느린 거를 많이 보완했어요.
음.
그래서 추출 속도도 굉장히 빨라졌고, 또 초보자분들도 어느 정도 퀄리티 있는 커피를 생산해낼 수 있는 그런 드리퍼를 칼리타에서 출시했기 때문에 저희의 목적에 맞게끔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거, 거고요.
음. 음.
네.
얘가 칼리타 웨이브고 얘는 단순히 필터인데 필터의 종류 중 하나인 거네요, 그러면.
네. 네. 이거는 칼리타 웨이브에만 맞는 필터예요. 다른 필터, 다른 드리퍼에는 사용할 수 없고 오직 칼리타 웨이브 드리퍼에만 사용할 수 있는 필터예요.
음. 음. 자, 그러면 그 다음.
그러면 이제 드리퍼에 대한 설명은 저희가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여기까지 설명하고요.
음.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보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 예, 핸드 그라인더입니다. 핸드 그라인더. 이 핸드 그라인더 말 그대로 이제 손을 이용해서 원두를 갈아내는 그런 도구인데요. 보통 일, 일반적으로 집에서 커피를 내려 드시는 분들은 이런 매장용 그라인더가 없기 때문에 이런 그냥 들고 다니면서도 편하게 가실 수 있는 그런 핸드 그라인더를 사용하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핸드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에요. 핸드 그라인더 치고는. 그 이유는 이제 핸드 그라인더의 특성상 단점이 뭐냐면 원두의 굵기가 좀 일정하기가 힘들어요.
음.
갈아내긴 하는데 그 원두의 굵기가 일정하기는 힘들다. 하지만 이 저희가 쓰는 지금 코만단테라는 이 핸드 그라인더는 그래도 핸드 그라인더 중에서는 가장 일정성이 좋고 좀
원두의 굵기의 일정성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이제 원두 굵기가 좀 일정해야 또 일정한 퀄리티의 맛을 가진 커피가 내려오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음. 그러면 원두의 굵기가 서로 제각각이면 커피 맛이 달라지나요? 그런 게?
어, 이제 근데 뭐냐면 커피 맛이 달라진다기보다 좀 좋은 추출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면 커피가 이십 그램을 갈았는데 뭐 이 정도, 예를 들어 이 정도 뭐 손 주먹 같은 양이 있다 치면은 이제 그거를 이런 드리퍼에 담잖아요.
음.
드리퍼에 담게 될 시에 어떤 부분은 원두가 굵은 굵게 그라인딩된 원두들이 모여있을 수 있고, 어떤 데는 원두가 상대적으로 작게 갈린 그런 원두들이 분포하겠죠.
음,
그러면 물을 부었을 때 굵게 갈린 원두들한테는 물이 빨리 침투할 것이고, 이제 또 얇은 입자를 가진 커피들은 조금만 침투하겠죠. 침투 속도가 느리겠죠.
음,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제 추출 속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제 커피의 일관성에 대해서는 좀 좋지 않은 부분으로 평가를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자기가 원한 그라인딩 굵기를 설정해서 그 굵기가 일정하게 나온 게 가장 좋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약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완전 모래, 진짜 고운 모래가 있고, 그리고 약간 자갈들이 막 이렇게 있는, 그러면 이제 이쪽에는 자갈들이 있으면 물이 막 빨리 떨어지고, 여기는 좀 늦게 떨어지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따로따로면 모르겠는데 같은 커피 안에서 일어난다면 결코 좋은 영향이 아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다른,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주전자입니다. 이게 흔히 보실 수 있는 주전자인데, 어, 커피용 주전자는 조금 일반용 주전자랑은 다르게 생겼어요.
음,
보시다시피 이렇게 주둥이가 좀 얇은 것이 특징이에요. 보통 주전자는 좀 주둥이가 넓거든요.
음,
이게 왜 이렇게 얇냐? 그러면은 바로 물줄기를 조절하기 위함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커피 내리는 거에서 중요한 게 바로 물줄기를 컨트롤하는 건데요.
음,
이제 소-, 초보자분들은 사실 일정한 그런 물줄기를 내기가 좀 어려운 게 있어요. 근데 주둥이가 큰 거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물이 한 번에 쏟아져서 자기가 원하는 추출을, 어, 할 수 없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어, 커피용 주전자를 이용하시면 기본적으로 입구가 좁기 때문에 자기가 좀 세게 부었더라도 나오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줄기를 컨트롤하는데 훨씬 더 용이합니다.
음, 음.
특히 이건 다른 그런 주전자랑은 다르게 위에 온도계가 이렇게 있습니다. 온도계. 온도계가 있어서 자기가 쓰고자 하는 물의 온도가 몇 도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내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가격대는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뭐 그냥 일반 주전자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한 이, 삼만 원 정도 하나요?
근데 이, 삼만 원에서 뭐
이 주전자가? 온도계가 달려있는 이 주전자가?
아니요, 온도계가 달려있는 건 좀 더 비싸죠. 네.
음,
그 다음에는 저울. 저울을 설명해 드려요. 저울. 좀 희, 희게 생겼죠? 네. 이 저울은 그냥 일반 저울이 아니라 커피 전용 저울이고 스마트 저울이에요.
음,
그래서 저희 요즘 다 스마트폰 쓰시잖아요. 이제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로 연동이 돼서 내가 내리는 커피의 양과 비율, 커피 맛이 어떤지 다른 사-, 사람들과 공유를 할 수 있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저울입니다.
오, 음.
가격대는 조금 있어요. 이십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인데 커피를 좀 엘레강스하게 즐기고 싶다, 좀 집에서도 좀 퀄리티 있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저울을 사용하셔서 내가 내리는 커피가 어떤 비율을 가졌고 어떤 맛을 갖고 있는지 그런 것을 기록하면서 드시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없으면 그냥 내가 계량으로 이렇게 그 무게를 재가지고 커피 원두를 넣어도 괜찮은 건가요?
그렇죠. 이게 사실 필수적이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물론 정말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저울도 굉장히 필요한 물품 중에 하나지만 가격이 부담스러우시다.
음.
물론 굉장히 싼 저울들이 있습니다. 일, 이만 원대 저울들.
음.
근데 그것마저 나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눈대중으로 아니면 그 계량컵 같은 걸로 이제 물의 양을 조절하신다든지 그런 걸로 해서 그냥 간단하게 사용하셔도 돼요.
음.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써보셔도 될 만한 그런 저울입니다.
음. 약간 인바디가 생각이 나네요.
어, 맞아요.
인바디도 왜 헬스장에서 인바디 재고 나면 핸드폰에 이렇게 바로바로 문자가 오기도 하고, 또 이게 인바디 어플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랑 공유도 할 수 있고, 이게 약간 커피 인바디 같은.
헬스 좀 해왔다고 좀 약간, 약간 그런 식으로 나오시는데, 어, 약간 어떻게 보면 비슷할 수도 있어요. 이것도 커피의 무게를 측정하는 거고, 커피 내부의 성분들, 뭐 정확하게는 측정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 있는 그런 것을 도와주는 저울이기 때문에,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
음.
단순히 무게만 재주는 것이 아니라 이제 뭐 초도 함께 잴 수 있고요. 어떤 물건이 올라올 때마다 영점을 잡아주는 기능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으니까요.
음.
또 이것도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되거든요. 강요는 아니지만 한 번쯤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음.
그리고 나머지는, 어, 이거는 서버, 서버라는 그냥 컵이죠. 비커 같은.
음.
이거의 용도는 이렇게 커피를 내릴 때 커피를 받아주는 역할이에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커피를 받아주는 역할인데, 이거는 굳이 이렇게 서버를 사용하실 필요는 없어요.
음.
서버를 사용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집에서 쓰시는 투명 컵, 투명 유리컵 정도로 대체하셔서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그냥 바로 내가 마실 컵에다가 이렇게 마셔도 괜찮은 건가요?
네, 그냥 이렇게 컵에다 내려도 되는데 좀 단점이 뭐냐면 이 컵은 투명하지가 않아서 이제 넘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내가 내리는 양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넘칠 수 있고, 그러면은 이제 이런 불투명한 컵을 사용하실 때는 이 컵의 사이즈가 얼마인지, 내가 내리고자 하는 커피 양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생각하신 후에 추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음.
네.
네. 그러면 다 끝이 났나요?
네, 그러면은 뭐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그런 도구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설명이 됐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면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피드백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빠염.